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. 첫 번째 이야기. 모텔에서 가끔씩 생기는 일. 제가 사는 지역의 어느 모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이 이야기는 모두 100% 팩트고요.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 적겠습니다. 제가 잘 아는 모텔 사장님이 있는데 주말 바쁜 날에 종종 일을 도와드리러 갑니다. 제가 도와드리는 일은 손님분들의 주차나 사장님이 카운터를 비우실 때 카운터를 대신 봐드리는 것 정도입니다. 어느 날 제가 카운터를 잠깐 맡았는데 손님 두 분이 오시더군요. 달방을 쓰고 싶다, 가격을 상의하고 싶다라고 하시길래 자세히 상의를 해드렸습니다. 상의가 끝나고 방 몇 군데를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좀 나눴는데 놀라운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. 그분들이 원래 근처 모텔에서 달방을 쓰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분들은 타 지역에서 공사관계로 오셔서 달방을 쓰고 계셨습니다. 처음 입실 후 약 일주일 반 만에 달방을 취소하고 다른 모텔을 알아보고 있는 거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모텔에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시더냐 하고 물었습니다. 그러더니 하시는 말이 그 모텔에선 자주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. 새벽 특정 시간에 들리는데 처음에는 바람소리인 줄 알았다. 그런데 한두 번 듣다 보니 이게 바람소리가 아니고 여자가 흐느끼는 소리라고 점점 확신이 들었다. 그래서 모텔 사장에게 물었는데 사장도 그 문제를 인지하고 있었고 우리 외에 다른 손님들도 똑같은 문제로 클레임이 들어와서 사장 자신도 환장할 노릇이라고 하더라. 그래서 우린 그냥 모텔을 옮기기로 했다. 저는 매우 놀랐습니다. 이 모텔은 바로 1년 전 어떤 여성이 경찰의 성매매 함정 단속을 피해 도망가려다 떨어져서 사망한 모텔이었거든요. 어딘지 눈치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텔 이름까지는 정확히 거론하진 않겠습니다. 그리고 투신자살로 뉴스가 많이 떴는데 실제로는 도망가려다 그랬다는군요. 그리고 그 바람소린지 흐느끼는 건지 모를 소리가 들리는 시간대도 그 여성이 사망한 시각과 거의 비슷했습니다. 전 따로 미신이나 귀신 같은 걸 믿지 않는데 엄청 소름이 돋더군요. 물론 이 두 분은 그 사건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었습니다. 제가 그 모텔에 이러이러한 사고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니 당황하시더군요. 잠시 뒤 사장님이 오셔서 이 얘기를 해드렸는데 사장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. 그 모텔 사장님과는 연락을 하는 사이인데 그 사고 이후로 이상한 소리 문제로 손님이 줄어서 힘들다고 하소연을 하신다고 합니다. 제가 말한 건 전부 팩트입니다. 두 번째 이야기, 소름끼치는 방문 판매. 그때가 제가 중학생 때입니다.
당시는 동네도 인심 좋고 서로서로 얼굴도 알고 지내고 두런두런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일까요? 여름이면 집집마다 창문이면 창문, 대문이면 대문을 활짝 열어놓고 세상 위험 없다는 듯이 모두가 그랬었죠. 하루는 몸이 안 좋아 학교에 갔다가 금방 조퇴를 하고는 집에 돌아왔습니다. 역시나 더운 여름날 어머니는 문이란 문은 활짝 열어놓고 거실에 앉아서 소일거리를 하고 계셨습니다. 일찍 돌아온 제 얼굴이 창백한 걸 보고는 체한 것 같다면서 약이랑 이것저것 챙겨주시고는 제가 눕는 걸 보고 다시 거실로 가셨습니다. 바로 옆에서 들리는 듯한 매미 소리는 정말 미친 듯이 머리를 때리고 사방팔방 창문을 다 열고 선풍기를 틀어도 더위는 가시질 않았죠. 약 기운 때문일까요? 이리저리 몸뚱이를 뒹굴다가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얼마를 잤는지 모르지만 얘기하는 소리에 살며시 잠이 깼습니다. 하나는 어머니의 목소리고 다른 하나는 약간 어눌한 남자의 목소리였는데 가만히 들어보니 방문 판매자인 것 같았습니다. 쓸데없는 물건들을 몇 개 가져와 대충 팔아넘기려는 느낌이었죠. 속으로 괜시리 욕을 하곤 아픈 머리를 붙잡고 다시 잠을 청하려 노력해보는 찰나, 괜찮아요. 지금은 필요 없는 것 같네요. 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시자 그 남자는 그러지 말고 한 번 더 봐보세요. 아니 그러니까 이건 달라요. 새로 나온 거라 괜찮다니까. 이상하게 흘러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방문 판매자의 목소리가 조금씩 커지고 어투도 강해지는 게 뭔가 아닌 듯해서 방문을 열고 빼꼼히 쳐다봤습니다. 이 당시 살던 집은 작은 주택 2층에 짧은 계단을 올라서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형태의 집이었습니다. 이미 그 방문 판매자 아저씨는 집 안에 들어와 거실에 걸터 앉아서 물건을 있는 대로 다 펼쳐놓은 상태였죠. 어머니는 펼쳐놓은 물건을 자꾸 정리해서 넘기면 다시 받아서 펼치고 하는 실랑이가 계속되었습니다. 이거 내가 좀 더 싸게 드릴 테니 좀 사봐. 내가 이것만 사면 다른 거 하나 더 얹을게. 이런 식이었죠. 슬슬 말투도 그렇고 제일 문제는 아저씨 몸이 집 안으로 들어오려는 느낌이었습니다. 점점 엉덩이를 끌면서 안쪽으로 향하는 듯 하더니 이미 신발을 신은 발을 제외하고는 몸 전체가 거실에 들어와 있었죠. 이제는 어머니도 몸을 뒤로 빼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 방문 판매자는 신발까지 슬슬 벗고 있었죠. 안 되겠다 싶어서 빠르게 일어나 일부러 문을 세게 열고 나갔습니다. 그 순간 어머니는 바로 일어나서 물건을 방문 판매자 앞으로 쭉 밀어버렸고 안 산다고 소리치면서 제 쪽으로 왔습니다. 방문 판매자는 저와 어머니를 한 번씩 번갈아 쳐다보더니 바로 물건을 주섬주섬 챙겨서 나가버렸습니다. 방문 판매자가 나가자마자 어머니는 문을 닫고 잠가버렸고 저에게는 웃으면서 들어가 자라고 했지만 얼굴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. 그때 이후로 저희 집 문은 아버지가 함께 계실 때를 제외하곤 항상 닫혀 있었습니다. 만약에 내가 그때 조퇴를 하지 않았었다면, 잠에 들어 일어나지 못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. 세 번째 이야기, 기숙사의 귀신. 일단 내가 다녔던 고등학교는 기숙사가 두 개였는데 오래된 기숙사 하나랑 신축 기숙사 하나가 있었지. 오래된 기숙사는 공부 잘 되라고 수맥 좋은 곳이었고 신축은 그냥 공간 나는 데다 지었는데 거기가 수맥이 별로 안 좋다고 했지. 그래서 그런지 귀신 있다는 얘기가 몇 개 돌았는데 이건 내가 듣고 소름 돋고 무서웠던 이야기야. 신축 기숙사는 한 방을 넷이서 사용했고 2층 침대 두 개가 있었어. 신발을 신는 문 쪽에 자동전등이 있었지. 근데 내 친구가 있는 방은 이상하게 그 자동전등이 고장났는데 고쳐지질 않았어. 쌤들한테 말해서 배터리도 갈았는데 잠깐 잘 작동하고 조금 지나면 전등이 사람 지나가도 안 켜지는 거야. 그래서 귀신 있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우스갯소리로 나오고 넘어갔어. 그런데 어느 날 그 방에 살던 내 친구가 자다가 깼는데 그 전등이 깜빡깜빡거리고 있더래. 이상하다 싶었지만 내 친구는 자다 깨서 금세 잠들었지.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한 명이 씻고 있는 동안 룸메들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1층에 있던 친구가 가위를 눌렸다는 거야. 눈을 살짝 띄고 봤더니 머리가 길고 하얀 원피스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여자애가 전등을 깜빡거리게 하면서 놀고 있더래. 그러면서 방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놀았다는 거야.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 씻고 있던 친구가 나와서 니네 새벽에 귀신 봤냐? 이러더래. 진짜 그때 딱 얼어붙어서 어떻게 생겼냐고 물어보니까 1층에서 잤던 친구가 말한 거랑 똑같이 하얀 옷에 머리 긴 여자 꼬마애라고 말한 거야. 씻고 있던 친구도 1층에서 잤고 그래서 가위 눌려서 귀신을 본 것 같다고 정리가 되었었지. 이 얘기 듣고 진짜 소름 돋았는데 당사자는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